잘했어요. 또 갖고 오세요.
태양이 형이 갑자기 울고 태양이 형 울고 있는 보니까
그거 하고 또 갖고 와. 잘 치운다.
엉기지 약간 소름 돋았어.
우와, 여진아, 여진이가 치워주세요.
<laughs>
여진이가 정리하고 있나 보다.
얼마나 입원했어?
하루 입원했는데 이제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왜? 왜? 보험이 안 돼?
근데 입원실이
아,
코로나
어,
장난감을 지우자.
그냥 아파서.
애를 보다가
아, 그래? <laughs> 엉기 여기 아팠어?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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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했어.
같지가 않지?
아, 이 별자리에 앉은 건가 봐요.
미안, 미안.
맞아요.
어, 자리 어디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여기 앉아.
여기가 우리 자리구나.
제가 할게요. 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니면 이삭이 테라스에 하나든지 드리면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제 예배를 시작할 건데요. 오늘 율동 정말 잘하는 친구에게 선물을 증정할 거예요.
우와.
비밀이에요. 다 정말 예쁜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선물일까 궁금하죠? 자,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네. 일어나.
어.
일어나
말씀송부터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일어서. 어.
엄마도 일어나서 일어나는 거 맞아?
여진이 친구 얼마나 잘하나 보자. 우리 혜진이 더 잘하지? 일어나서. 일어나서.
오, 로운이.
일어나서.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우와. 혜진이 잘해요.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로운이 처음 나왔는데 너무 잘해요.
잘할 것 같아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우와. 혜진이 너무 잘해요.
아멘. 아멘.
우와, 점점 더 잘할 수 있어. 손 우와.
하나님, 로운이 왔어요.
로아도 되게 잘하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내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와.
너는 축복의 씨야. 너는 축복의 씨야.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야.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와.
한 번 더 해볼까요? 너는 축복의 씨야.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야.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우와.
하나님께로 달려갑시다.
우와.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연예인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자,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자.
날 사랑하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와, 너무 모두 너무
잘해서 모두에게 선물을 이따 광고 시간에 드릴게요. 자, 이 시간 우리 태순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영유아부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애기들과 선생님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어, 코로나 때문에 이 자리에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는 영유아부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수박, 수박, 예수님이라는 말씀이 맞았어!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들을 거예요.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육 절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짜잔. 영차, 영차. 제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하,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물고기를 잡으며 지냈어요. 여기 그물을 한번 던져보자고. 제자들은 그물을 던졌어요. 이번에는 제발 물고기가 많이 잡혔으면 좋겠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어.
에휴, 이번에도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네. 제자들은 쿨쿨 잠도 자지 못하고 그물을 던졌어요. 제자들은 냠냠 음식을 먹지도 못하고 그물을 던졌어요. 제자들은 아이 추워. 그래도 그물을 던졌어요. 그러다가 아침이 되었어요.
어, 어떡해.
누군가가 바닷가에서 이야기했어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아라. 제자들은 그 사람이 누군지 알지 못했지만 배를 배, 그물을 배 오른편에 휘 던졌어요. 영차, 영차. 어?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야?
비어있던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해졌어요.
어, 물에 빠졌대. 아,
우와.
우와. 우와, 물고기. 우와.
와, 예수님이시다! 제자들은 그제야 그분이 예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배가 고파. 아이, 힘들어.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우와, 우와, 맛있겠다.
따끈따끈한 숯불 위에 맛있는 물고기와 떡을 준비해 주셨어요.
맛있겠다.
사랑하는 제자들아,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아, 많이 힘들었지? 어서 와서 먹으렴. 제자들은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안 주네?
예수님, 저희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싱글벙글 으쌰 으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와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준비해 주신 맛있는 음식도 먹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기쁨과 용기를 얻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사랑해 주세요. 우리 하진이도, 로아도, 여진이도, 우리 로운이도, 또 이삭이도 예수님께서 사랑해 주신대요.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그 마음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해 봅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 영유아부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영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아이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헌금할 텐데 우리 여진이가 헌금 도와줄까요?
부끄러워.
와,
노아가 해, 노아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하진아, 하진아, 애기, 애기, 로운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희 아이들이 정말 이 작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아이들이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정말 살아계신 예수님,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정말 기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진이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이삭이가 좀 울고 있는데 어머니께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우리 오늘 영아부의 경사가 났습니다. 우리 영아부에 새 친구가 왔습니다. 우리 와! 자, 우리 저기 선생님 선물 좀 갖다 주실래요? 우리 이로은 어린이가 처음 왔어요. 이제 돌을 갓 지난 로운이가 왔는데요. 우리 나와서 선물 받을 거예요? 선물 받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와, 이거 뭘까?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로운이가 영유아부에 처음 왔습니다. 우리 로운이 건강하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예수님 말씀 안에서 건강하고 믿음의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반갑습니다. 네, 우리 로운이가 새로 왔어요. 로운이 스티커판은 제가 다음 주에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스티커판 누가 잡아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저기. 자, 우리 어, 전사님 직접 나오셨어요. <laughs> 자, 우리 지난주에 나왔던 친구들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자, 우리 구하진 어린이 나와주세요. 우리 하진이는 공과됐으니까 두 개. 서로와도 나오세요. 자, 두 개. 서로하 어디 있어요? 서로하? 서로하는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붙여주세요. 응. 어, 응. 자, 우리 여진이도 나오세요. 우와, 장여진. 와, 여진이 다음 주부터 많이 많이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어, 여진이네? 그치? 아, 예. 와, 박수! 네, 들어가 주세요. 자, 우리 이석이, 이석이 어딨어요? 저기 붙일까요? 엄마 왔어요. <laughs> 이석이.
우리 형아가 붙여주세요. 여기다 붙여주세요. 이삼이 거 붙여주세요. 아니야, 로아야, 니, 니 거에다 붙이는 거 아니고. 네, 로아가 자기 거 이삼이 거에다 붙일게요. 여기다 붙여주세요. 아, 여기, 요, 여기요, 여기요. 네. 여기 붙여주세요. 우와, 형아가 붙여줬어요. 박수! 네, 우리 혜윤이 거는 제가 좀 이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가 열 개가 되면 우리 친구들한테 큰 선물을 드려요. 네, 선생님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 이따가 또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른 친구들도 선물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영유아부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부 활동은 공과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온라인 들으시는 분들은 공과를 어, 주소로 저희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과를 하셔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또 스티커를 하나 더 드립니다. 아이들과 말씀으로 함께하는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헌금은 김혜윤 어린이고요. 다음 주 기도는 서다은 어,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오늘 와 율동을 잘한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자, 뽀로로 우와 뽀로로 비타민과 장난감을 드립니다. 나오세요. 우와, 우와, 우와. 예수님 빨간색. 우와. 자, 우리 나오지 못하는 애기들한테도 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율동 너무 잘했어요. 축하합니다. 우리 그럼 이 부 활동하겠습니다.
공과, 공과, 공과하자, 공과.